여기도 군용조끼 하나 더 있네요.
2번님 있는데?
네, 여기. 11자인가요? 여기.
방금 전에 군용조끼 제가 먹었어요.
네.
맨 처음에 얘기했던 군용조끼도 먹었나요?
아니요, 처음 얘기하신 건 모르겠어요. 다른 분이 드셨는지.
그 2층 복도에 있었는데.
어,
아, 그거 제가 먹었어요.
그럼 나만 군용조끼가 없는 거네요, 나만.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laughs>
스르륵 하나 주웠는데 그 뒤를 아무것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네.
아, 그러니까 뭐가 안 나오네요, 잘. 뭐 나왔어요? 와, 제대로 떨어졌네, 이거.
이게 말이에요. 기가 막히게 떨궜네.
아, 군용조끼 제가 먹을게요. 아, 이렇게 해서 군용조끼가 나한테도 하나 생기는 거구나.
아, 이,
하하하하. 뭐 나왔어요? 총?
에미사고.
아, 에미사고 좋죠.
여기 제가 삼뚝 떨굴게 삼뚝 드세요.
네.
삼뚝? 오, 삼뚝. 감사.
저는 왠지 삼뚝 쓰고 있으면 바로바로 죽어가지고 삼뚝을 안 써요.
어, 그래요?
아예.
에헤이. 에헤이.
이상하게 삼뚝만 쓰면 잘 죽어.
소염기 제가 가져갈게요, 하나. 데킥도 하나 가져가고.
자, 그리고 아까 물약 없으시다고 하신 분 저한테 저 3번요.
저요.
개머리판은 안 주셔도 되는데. 저 차고 있는데.
개머리판 저 주세요.
아니, 떨군 거예요.
개머리판, 어딨어요?
개머리판.
개머리판.
여기 안에 있어요.
아, 네.
여기 안에.
어디 안에, 이 안에?
아니, 여기, 여기. 제가 떨궜어요.
오, 감사. 깨머리판. 아, DMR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DMR이 없네. 이제 아니에요.
제 거 줄까요?
<laughs> 쓰세요. 자.
DMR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나 피가 왜 달았냐?
예, 슬슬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러죠. 이제 총소리 조금씩 나요, 주변에서.
바로 올라가 볼까?
차 타고 가실라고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그러게요. 뭐 멀지도 않은데?
그냥 지금 그냥 가면 되는데 굳이 빵꾸나 내면 부를까? 갑시다. 앞에부터 이제부터 시작이네요.
저기, 바로 저 옆에 적.
2번님?
140방향.
있다, 있다.
어, 상가파 다 터졌네, 씨.
뒤에서 쏘는 애들은 누구예요?
해안까지, 해안가 지금 대가리 쳐박았어. 해안가에서 우리 이쪽으로 쐈거든요.
예. 우리 자기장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서 조심합시다. 아, 야, 3층에서 겁나 싸우고 있네. 해안가에서 들어온 애들 잡아야 되는데?
3장,
저기 있다.
150, 150, 150.
바로, 바사, 바사.
빨리 들어가요.
아, 씨.
바사, 바사.
들어가요, 봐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바사, 바사.
아하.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오른쪽 말고요. 왼쪽, 왼쪽, 왼쪽.
여기 능선 있는데, 왼쪽 거는 잡았고,
잡았어요? 왼쪽?
카고팔 있어요, 카고팔.
예.
카군팔, 걔 최하 쪽에 있는 애.
저 안에 능선, 저 앞에도 있어요. 소리 났어, 계속.
배도 온다.
배 잡아야 된다.
안 되면 치코리타, 안 되면 치코리타. 따개비 조심, 따개비 쪽에 아까 있었어요, 한 명.
네?
앞에 있는 거 잡았고. 총알이 없다. 총알이 좀.
배 쪽 조심, 배 쪽.
오케이. 저 앞에. 아, 창고에도 있고, 저 앞에도 하나 있어요.
창고에도 있네.
좀 찍어주세요.
아, 어디라고 해야 되나? 한 요쯤? 1번 핑쯤? 내가 바라보는 쪽에서 거의 엎드려 있는 것 같아. 조심. 걔들하고 좀 싸우고 있어요. 조심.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
확인,
보여요?
확인, 확인.
저 왼쪽에도 조심해야 돼. 일단 싸우게 냅둬요, 일단. 일단 싸우게 냅둬.
네.
아이, 암벽에 있네.
예. 아, 그쪽에 있구나. 오케이. 쟤들이 잡았어. 얘들이 이겼는데?
배 있는 데 있나 보다, 아직도.
아니야. 요 위에 있어, 요 위에. 얘들 와야 돼.
이상하네.
얘들 와야 돼.
이 정도도 못 들어오면 죽어.
근데
4번님 도핑하시고, 도핑하시고.
야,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이네.
어, 하나 남았네? 창고 안에 있구나.
아, 창고에 있네, 창고. 창고에. 쟤 나와야 돼. 우리가 유리해요. 내가 좀 각 벌리고 있을게. 오, 봤다. 봤다, 봤다.
기다리면 돼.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컨테이너 뒤에
아, 컨테이너 뒤에.
폭!
갑니다. 폭. 도망갔다. 쟤 나와야 되는데.
창고 안으로 들어갔다. 아니, 저 컨테이너 안으로.
예.
나왔어요? 사이즈, 사이즈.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